우리가 살다 보면 어려움들을 겪을 수 있습니다. 또 누구도 사실 잘 이해해 줄 수 없는 남다른 어려움을 겪으신 분들도 있죠. 주변에요. 예, 자녀를 잃은 경우 그것만큼 마음 아프고 고통스럽게 살아가는 분들은 그런 마음은 없을 것입니다. 오늘 이제 그 사르밧 과부의 아들이 죽는 사건이 벌어지는데요. 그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때나 지금이나 일하시는 방법 같아요. 그리고 그렇게 어려움들의 원인, 이유 이런 것을 우리가 사르밧 과부의 일을 통해서 또 한번 한 모습을 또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이 사르밧 과부 아들의 죽음 이야기는 열왕기상 17장 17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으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 일 후에 그 집 주인 되는 여인의 아들이 병들어 증세가 심히 위중하다가 숨이 끊어진지라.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당신이 나와 더불어 무슨 상관이 있기로 내 죄를 생각나게 하고 또 내 아들을 죽게 하려고 내게 오셨나이까? 엘리야가 그에게 그의 아들을 달라 하여 그를 그 여인의 품에서 받아 안고 자기가 거처하는 다락에 올라가서 자기 침상에 누이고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또 내가 우거하는 집 과부에게 재앙을 내리사 그 아들이 죽게 하셨나이까 하고 그 아이 위에 몸을 세 번 펴서 엎드리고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 아이의 혼으로 그의 몸에 돌아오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엘리야의 소리를 들으시고 그 아이의 혼이 몸으로 돌아오고 살아난지라. 엘리야가 그 아이를 안고 다락에서 방으로 내려가서 그의 어머니에게 주며 이르되 보라, 네 아들이 살아났느니라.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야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시요 당신의 입에 있는 여호와의 말씀이 진실한 줄 아노라 하니라. 아멘. 자, 우리가 이제 이 일 이후라고 돼 있잖아요. 17절에 이 일 후. 그러니까 어떤 일이 있었어요? 우리 어제 살펴봤습니다. 이 엘리야 선지자가 이 사르밧 과부에게 물과 떡을 달라고 했는데 그 가뭄이 너무 심했고 먹을 것이 없었어요. 그래서 딱 한 끼 먹을 식량밖에 없었습니다. 딱 한 끼 먹을 식량. 그래서 그 밀가루와 기름 그냥 한 번 먹을 것밖에 없는 것을 이 엘리야에게 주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엘리야 선지자에게 그렇게 하라고 하셨으니까요. 사르밧에 있는 과부에게 가서 달라 하고 그가 너에게 그 물과 음식을 주면 결코 그 과부에게 밀가루와 기름이 마르지 않을 거다라고 말씀하셨기에 엘리야가 이 사르밧 과부에게 가서 그대로 행합니다. 실제로 이 사르밧 과부가 갖고 있었던 것을 이 엘리야 선지자에게 제공을 해주고 이후로 정말 밀가루와 또 기름이 마르지 않았습니다. 이 일이 있고 나서 굉장히 은혜스럽고 기쁘고 이 기적적인 일이 있어요. 그런데 이 일이 있고 나서 그 아들이 갑자기 병이 들어서 증세가 심히 위중하다가 숨이 끊어지는 겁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야? 막 엄청 감동적으로 남들은 지금 먹을 것이 없어서 가뭄 가운데 다 죽어가고 있는데 이 집은 그 병에서 밀가루를 꺼내고 또 꺼내고 또 퍼내고 또 퍼내도 바닥이 나지 않아. 기름을 아무리 들어써도 바닥이 나지 않아. 마르지 않아. 얼마나 큰 은혜고 기쁨이었겠습니까? 그런데 얼마 후에 이 일이 벌어진 거예요. 그러니 갑자기 그 마음이 더 크게 무너지죠. 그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이여, 당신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기로 내 죄를 생각나게 하고 또 내 아들을 죽게 하려고 내게 오셨나이까. 지금 이 여인은 아들이 죽은 이유를 엘리야가 와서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엘리야가 와서. 엘리야가 왔는데 아이가 죽었어요. 그랬는데 가만 생각해 보니 자기 죄 때문에 죽은 것 같은 거예요. 자기 죄 때문에. 우리가 조금이라도 어려움 겪으면 조금이라도 손해를 본다. 그러면 내가 뭔가 잘못해서 죄를 범해서 그렇게 생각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항상 그 어려움들을 허락하실 때 그 사람이 지은 죄 때문만은 아닙니다. 그 죄 때문이 아닌 경우도 있다는 거예요. 죄 때문에 그런 문제가 생겨난 게 아니라, 자, 결론부터 얘기하면 하나님의 존재를 확인시키려는 이유가 있는 겁니다. 자, 엘리야가 그에게 아들을 주시오. 그래서 그 여인의 품에 안겨있던 죽은 아이를 안고 이제 자기가 거처하는 다락방으로 올라갑니다. 침상에 누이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또 내가 오가는 집 과부에게 재앙을 내리셨어요? 그 아들이 죽게 하셨습니까? 주님, 어떻게 제가 가는 곳은 뭔가 좀 이렇게 무슨 역사가 일어나고 뭐 어려움이 일어나고 기적이 일어나고 하나님의 개입이 끊어지지 않습니까? 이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이니까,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 일하시니까 하나님의 개입이 일어납니다. 이게 버거울 수도 있어요. 엘리야는 버거웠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 그렇게 묻고 그 아이 위에 세 번 펴서 엎드리고, 몸을 세 번 펴서 엎드리고 하나님께 부르짖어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여, 원하건대 이 아이를 살려주세요. 떠나갔던 혼이 다시 그 몸에 돌아오게 해주세요. 라고 그렇게 간구하고, 여호와께서 엘리야의 소리를 들으심으로 그 아이의 혼이 몸으로 돌아오고 살아났습니다. 자, 자기 몸을 이 아이의 몸 위에 세 번 펴서 엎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돌아온 겁니다. 돌아왔어요. 돌아왔어요. 엘리야가 그 아이를 안고 다시 내려갑니다. 그리고 어머니에게 주며 보라, 네 아들이 살아났다 라고 그렇게 네 아들이 살아났다 하고 얘기를 해줍니다. 여인이 이렇게 얘기해요. 이제야 당신이 하나님의 사람이요, 당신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이 여호와의 말씀이고 진실한 줄 제가 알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자, 우리가 이제 참고적으로 얘기하면 여기는 사르밧입니다. 그래서 사르밧 과부는 이방인이었어요. 여호와를 섬기는 사람이 원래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의 입에서 하나님의 진실됨, 하나님의 능력과 역사에 대한 인정, 찬양이 흘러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역시 계셔요 하고요.
자, 하나님의 개입은 항상 우리의 죄를 생각나게 합니다. 그런데 어려움의 원인은 항상 죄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다른 계획들이 또 있으시다는 거예요. 이 경우에는 하나님의 존재를 확인시키려는 이유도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이방인들에게도 여호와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다는 것을 이 여인은 오래전부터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 증거가 엘리야 선지자가 그를 찾아갔을 때 그는 정말 그 배고픈 중에 갖고 있었던 밀가루와 기름을 써서 마지막 한 끼 식사로 남겨놨던 것을 희생해서 엘리야에게 주는 믿음이 이미 있었던 겁니다. 이미 있었던 거예요. 그가 믿음이 없었던 게 아닙니다. 이미 그 믿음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 일을 통해서 더 확증시켜 준 겁니다. 확증시켜 준 거예요. 자, 이 일은 결국 사르밧이라는 이방 나라 사람들에게 전파가 됐을 거예요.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전파되었을 것입니다. 자, 이 메시지는 이 일이 실제로 있고 나서 한참 시간이 지난 후에 이제 쓰여졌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생각해 보세요. 이것이 그때 당시에는 기록되지도 않았고 사람들한테 글로 남겨지지 않았던 사건이었다는 사실. 그것을 한번 참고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러면 이 일이 어떻게 전파가 됐느냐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말로 전했습니다. 아, 이렇게 됐겠다, 저렇게 됐겠다, 이런 일이 있었겠다, 저런 일이 있었겠다 하면서 예전에 우리 동네에 사르밧이라는 우리 동네에 엘리야 선지자라는 사람이 왔었어. 그래? 그 엘리야 선지자? 아합 왕과 이 일이 있고 나서 얼마 후에 아합 왕이 보냈던 바알 선지자들과 대결해서 이겼던 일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래? 그 엘리야 선지자? 그 바알 선지자와 싸워서 이겼던 그 선지자 말이야? 그 선지자가 여기 왔었다고? 그래. 여기 와서 그 집 과부의 아들이 죽었었는데 다시 살렸단 말이야. 그랬구나. 그랬구나. 역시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하나님도 되고 다른 이방 나라의 하나님도 되는구나 라고 그 하나님의 존재가 이렇게 쭉 알려졌다는 사실이죠. 쭉 알려지고 입술에서 입술로 다른 사람들에게 알려지고 그리고 그 이야기가 다시 이스라엘 나라 사람 유대인들에게, 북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다시 들어갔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서 그들이 그 아합 왕, 이세벨, 그 악한 왕과 그 왕비와 대결해서 결국 하나님을 선포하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냈던 그 선지자, 그 사람이 사르밧이라는 곳에 가서도 그런 일을 일으켰구나 하면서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 우리만의 하나님, 그저 우리 이스라엘의 하나님인 것뿐만이 아니라 온 세상의 하나님이구나 하면서 그들도 그들의 믿음을 더 확고히 했을 거라는 사실이에요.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의 개입은 우리에게 죄를 생각나게 하는 개입입니다. 동시에 하나님은 그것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존재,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하나님의 여호와 되심을 나타내시는 그런 사건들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알고 평소에 우리가 어떤 일이 벌어지고 안 벌어지고 상관없죠. 평소에, 우리는 평소에요. 이 믿음을 지켜나가는 게 중요해요. 꼭 어떤 사건이 일어나야만 하나님을 확인하는 게 아니라 매일 매순간 일상에서 하나님은 여전히 내 삶에 개입하고 계시고 여전히 내가 하나님 앞에 잘못했을 때 그 죄를 생각나게 하시며 하나님은 여전히 내가 오늘 밥 한 숟가락 뜨는 것도 내가 입에 넣고 맛있게 먹는 것도 하나님의 개입이라고 우리가 믿고 하나님은 살아계시며 하나님의 말씀은 진실하시며 우리 인생의 주관자가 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오늘도 믿고 깨닫고 하나님께 영광 드리는 그런 삶을 살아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르밧 과부 아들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일을 우리가 오늘 다시 보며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합니다. 주님, 평소에 매 순간 모든 일상에 하나님께서 개입하시며 하나님의 기적적인 역사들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않고 매일 매순간 하나님께 영광 드리며 사는 인생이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로 성령 충만하여 매 순간 감사의 생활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이 말씀 깊이 묵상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드리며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섬기는 하루를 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계속 기도하시고 또 이 나라를 위해서 우리 11월에 대통령 선거 있습니다. 기도하시고 또 국회의원들을 위해서 또 법관들을 위해서 또 저 멀리 이스라엘 전쟁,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 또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 빨리 끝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북한 땅이 하루속히 열려서 복음이 밀려 들어갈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 주일 계속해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전도 예배, 우리 주님의 교회 20주년 전도 예배가 있습니다. 우리 한 명이라도 그날 복음을 듣고 예수님이 영접한 역사가 있기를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 부탁드립니다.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